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헬라 제국이 탄생합니다. BC 334년 마게도니아에서 시작된 정복전쟁은 이수스 전투에서 페르시아를 물리치고 이집트로 진군하여 이집트를 정복합니다. 알렉산드리아를 건설하고 아몬 신전 신탁에 의해서 신의 아들로 등극합니다. 이후에 페르시아 수도를 포함해 페르시아 본토를 점령합니다. 더 나아가서 인도를 정복하기 위해서 계속 출전하지만 인더스강에 막혀서 페르시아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수사에 도착하여 BC 323년에 열병으로 사망합니다. 정복전쟁을 시작한 지 불과 10년 만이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전쟁은 서양과 동양 그리고 이집트 문화가 서로 적극적으로 교류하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교류하고 융합하던 문화는 세계사에 지대한 영향을 준 헬레니즘 문화로 재탄생합니다. 그리스 문화와 오리엔트 문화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 질적 변화를 일으키면서 새로 태어난 문화, 헬레니즘 문화가 태어난 것입니다. 기원전 2세기 역사가 요세푸스는 과거의 세계는 단절된 시간들 뿐이었지만 이제 역사는 진정으로 연결되었다. 유럽과 아프리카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아시아의 사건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제 2000년 전의 세상에 통로가 만들어지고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졌습니다.